어디 갔노?
몰라요. 아이고, 우리 두 줌마.
찌도 안 보여, 찌도 안 보여.
예, 아줌마, 별랑 할줌마. 이, 이 새벽부터요, 지금. 찌도 안 보이는데 낚시한다고 제가 지금 밑밥 던지는 폼 좀 보세요, 지금.
야. 에이씨, 모자려.
찌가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아서. 다시 아줌마만. 근데 이 새벽부터 사람들 보세요.
안 보여.
엄청나게 많이 왔어요.
나이스요.
나이스는 무슨 나이스야, 이씨.
미끼가 비어보지, 뭐, 뭐.
그래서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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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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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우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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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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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놔버렸다. 이래, 이래 잡아가 되겠나? 야, 밑밥 바로, 밑밥 바로 위에 던지겠구만.
열심히 잡아.
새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그치?
응.
어, 놔버린대. 저것들이 그냥.
그렇게 안 잡혀?
잡았어. 오, 이, 힘 너무 좋다.
<laughs>
힘 너무 좋다. 응?
응.
이걸 이렇게 잡아야 돼? 이거 거야?
우와, 진짜 많이 잡으셨네요.
오늘 며칠이고?
오늘
삼월 삼일이가 사일이가.
씨알이 좀 자라졌어요.
그래도 오, 오, 쉬어, 쉬어도 괜찮잖아. 어, 아니야. 이렇게 찍는 게 아니고, 그냥 오시아 동영상에 들어가면 돼. 여기, 이거 시야 좋네.
오, 오, 진짜 크네.
그래도 대체적으로 크다.
응.
단 것도 있지만.
어.
지금 학꽁치 열심히 따듬고 있습니다.
시끄러워요. 허리 아파 죽겠어요, 지금.
아,
누가 이래 많이 잡으라 했어요?
잡을 때 좋았죠?
내가 이마에 안 잡았어요.
응? 잡을 때 좋았죠? 따듬으려 어떻게 죽겠죠?
어디서 약 올리고 있어요, 씨.
<laughs> 손발이 딱딱 맞네. 여기 한 무더기, 여기 한 무더기.
자, 자, 아, 지금 열심히 칫솔질하고 있어요. 머리 따고, 어? 비늘 칠하고, 내장에서 지금 빼고,
비누를 아니, 비누칠 아니고 비늘 치고, 고기 비누칠 하려고 뭐 해야 되노?
비늘 치고,
나중에, 나중에 이 칫솔로 양치질한대요.
비늘 치고, 비늘. 예? <laughs> 필요한 사람 빌려줍니다. <laughs>
그, 교대로, 교대로.
예. 지금, 아, 이거 이제 어디 선물할 겁니다. 어. 주문 들어왔어요. 학꽁치 주문 들어가지고 열심히 따듬어 갖고 갖다 줄 거예요.
아, 이제 따듬어 주는 주문하면 다 그만아, 이거.
허리 비비 꼬고 있어요. 허리 비비 꼬고.
아까도 뒤지겠다, 지금.
허리가 째, 어, 날씬하면은 비비 꼬고 내가 말도 안 한다, 진짜.
시끄러.
<laughs>
네, 오후.
예. 네, 씨가.
껍질 벗겨갖고 지금 냉동 보관 작업하고 있습니다.
네, 불도 안 끄고 뺏기고 있어요.
자, 아, 자,
학꽁치 가내 수공업 공장입니다, 지금.
요렇게 해갖고 냉동 보관해갖고 드시고 싶을 때 언제든지 내가 드실 거예요. 이렇게 호일에도 감, 감을 수 있고.
예, 뺏기는 건 여자들 잘 뺏기네요.
자, 예. 자, 아저씨 열심히 뺏기세요.
전문가 개입이 있어요.
예.
네.
예. 삼월 오일
삼월 오일.
조항.
조항 아니고 조업, 조업.
<laughs> 조업이에요, 조업.
조업 결, 어, 조업 결과입니다, 이거.
와, 이거 몇 센치가, 어, 사십 넘는데? 한 오십 가까이 되겠다.
근데 이거 뭐 어차피 다 찍히지도 않아. 이거는 오늘 낚시 조각 아니고 이거 조업, 조업 조각입니다. <laughs> 완전히 조업이다, 이건. 그제? 에?
너무 쳤나?
에?
너무 쳤나?